위클리쇼 후 토크. 일단 가장 먼저 경기 하나 추천하고 들어갈게요. 오늘 AJ 스타일스랑 엘 벤티 아메리카노의 경기가 있었는데 이 경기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물론 엘 벤티 아메리카노가 경기력 좋은 선수고 AJ 스타일스는 설명이 따로 필요 없죠. 그런 두 선수가 경기를 했는데 경기가 아주 재밌게 진행됐고 마지막에 스타일스 클래시가 나오는 그 장면의 연계가 아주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마무리 장면까지 아주 재밌게 끝이 났던 경기라 먼저 경기 추천 하나 드렸고요. 그리고 니키벨라 경기는 패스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베키 린치 세스 롤린스 대 AJ 리 CM 펑크 세그먼트가 있었는데 AJ 리가 먼저 등장했죠. 그리고 Women's 인컨챔을 허리에 차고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AJ 리가 감격에 찬 얼굴을 하면서 마이크 워크을 진행을 했고, 그렇게 마이크 워크을 하는 와중에 베키 린치가 등장을 했고요. 그렇게 베키 린치가 나오자마자 벨트를 내놓으라고 AJ 리한테 얘기를 하는데 AJ 리는 들어와서 가져가봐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베키 린치는 들어가려다가 무서워서 못 들어가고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세스 롤린스가 등장을 했고 세스 롤린스도 그냥 조용히 내놔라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AJ 리가 두 가지 제안을 하죠. 베키 린치가 직접 와서 가져가거나 대신에 반대쪽 눈도 멍들게 될 거라고 경고를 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직접 벨트를 돌려줄 건데 대신에 레슬팔루자에서 2대2 매치를 하자, CM 펑크 AJ 리 대 세스 롤린스 베키 린치의 경기를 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렇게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세스 롤린스가 무작정 일단 들어갔고 벨트를 가져가려고 하는데 AJ 리가 이걸 막았고요. 그러면서 세스 롤린스가 AJ 리를 노려보자 여기서 CM 펑크가 등장을 해서 세스 롤린스에게 GTS를 먹이려고 했지만 세스 롤린스가 재빠르게 도망을 갑니다. 그러면서 흥분한 세스 롤린스가 결국에는 레슬팔루자에서 2대2 경기 하자는 그 제안을 승낙을 하죠. 그렇게 세스 롤린스가 경기를 승낙을 하면서 AJ 리는 Women's 인컨챔에 키스를 하고 벨트를 던져버리죠. 그러면서 돌려주게 되고요. 그리고 베키 린치는 그걸 승낙하면 어떡해 하면서 세스 롤린스한테 막 소리를 치는 그런 장면도 있었고 개인적으로 아주 기대가 되는 매치업입니다. AJ 리에 대해서 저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요. 왜냐면 베키 린치가 경기 중에 AJ 리를 충분히 잘 받쳐줄 것 같고 AJ 리도 훈련을 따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아마 연습을 열심히 해오지 않을까. 그리고 뭐 CM 펑크 세스 롤린스는 자주 붙었으니까 아마 재밌게 흘러갈 거고, 그리고 이 2대2 대립의 서사도 너무 좋기 때문에 아마 경기 운영 측면에서도 베키 린치 세스 롤린스가 연기를 아주 잘해주지 않을까, 악역 부부로서 연기를 아주 잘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주 재밌는 매치업이 나오게 됐고 과연 레슬팔루자 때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이 우소의 turn heel 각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 건데, 일단 앞전 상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면은 오늘 메인 이벤트 경기로 LA 나이트와 브론슨 리드의 경기가 잡혀 있었죠. 근데 경기 전에 제이 우소가 먼저 퇴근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미 우소는 제이 우소를 말렸고 지미는 LA 나이트 브론슨 리드 경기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지만 제이는 LA 나이트를 도와주는 게 우리 경기에 뭐가 도움이 되냐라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이는 모든 걸 부숴버려야 된다는 식으로 또 얘기를 하죠. 그리고 지미 우소는 그걸 듣고 지금 너한테 예전 로만의 모습이 보인다라는 얘기를 하고 제이는 그동안 자기 방식이 뭔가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면서 떠나버립니다. 여기서부터 좀 의미심장하긴 했죠. 그러면서 메인 이벤트 경기로 LA 나이트와 브론슨 리드의 경기가 치러졌고 이 경기는 브론슨 리드가 승리를 가져갔죠. 그러고 나서 뒤풀이로 브론 브레이커가 LA 나이트를 공격을 했고 브론슨 리드까지 합세해서 LA 나이트를 공격을 하는데 여기서 지미 우소가 도와주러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미 우소로는 이 둘을 이기기에는 역부족이었고 결국에는 제이 우소가 도와주러 나와요. 그러니까 퇴근을 한 게 아니었죠. 혹시 몰라서. 그렇게 제이 우소가 나와서 브론슨 리드를 쓰러뜨리려고 하는데 결국에는 제이 우소까지 밀리게 되고 그렇게 쓰러진 우소즈에게 브론슨 리드가 쓰나미를 날리려고 하는데 여기서 LA 나이트가 체어 샷을 하면서 우소즈를 도와주죠. 어떻게 보면 살려준 거죠. 그러면서 더 비전은 퇴장하게 됐고 LA 나이트는 지미 우소에게 제이 우소에게 괜찮냐고 물으면서 이제 지미 우소를 일으켜 세워서 악수까지 하는, 지미 우소도 LA 나이트한테 고마워하는 표정을 보여줍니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제이 우소가 LA 나이트한테 스피어를 날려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상 악역 전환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저는 이 장면을 보고 아주 깜짝 놀랐고 제가 전에 라이브 때 몇 번 말씀드리긴 했죠. 제이 우소가 악역 전환을 할 것만 같다. 근데 그때 당시의 반응이 제이 우소는 상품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turn heel은 힘들 것 같다라는 얘기가 많았는데 결국엔 제이 우소가 turn heel 각이 잡혔습니다. 사실 오늘 이 모습만 보면은 turn heel 한 거 아니냐, 악역 전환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저는 레슬팔루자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이 우소가 선역에서 악역으로 변한 느낌보다 제이 우소의 감정이 그만큼 LA 나이트를 싫어한다 라는 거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예전 빈스 체제였다면은 그냥 turn heel인데 트리플 H 체제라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이게 갑자기 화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 일단 레슬팔루자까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해서 저는 제이 우소가 만약에 완전히 turn heel을 하는 거라면은 찬성하는 입장이고 뭐 로얄 럼블 우승도 했고 대관식까지 치러봤기 때문에 이제는 악역으로서 무언가를 수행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악역 제이 우소에 대해서 기대하고 있고 제이 우소 입장에서도 악역이 더 편하지 않을까.